더 나가요, 더 나가.
좋은 생각이십니다.
아니, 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절대 님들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에요.
가벼운 게임하십시다.
절대 님들 때문에 화난 게 아니라 내 지금 상황이 화가 나서 그래.
소프트한 게임을 유유.
피곤한데 벌써부터 저런 걸 보니까 사람이 짜증나기 시작하잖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님들한테 화난 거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 님들한테 그런 거 가지고 화날 정도 밴댕이 소갈딱지가 아닙니다.
근데 누가 봐도
저 때문에 화나신 건 아니죠?
그냥 저 룰렛 때문에 화난 거야. <laughs>
<laughs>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어떡해. 더군다나 내가 지금 최상의 컨디션도 아니고 좀 컨디션 안 좋을 때 딱 켜가지고 영상 좀 찍으려고 잠깐 켰는데, 아니 확률 믿으면 안 되는 거긴 한데 그래도 확률이 몇 프로다고 지금.
어이가 없을 겁니다. 아이놈의 유튜브는 재생 중에 왜 모래시계가 자꾸 뜨냐 아우 계열받는 오자마자 양대산맥이 두 개가 딱 걸리면
저러면 사람이 하기가 싫어진다니까. 차라리 오늘 안 받는 게 나았을 정도로 <laughs> 굉장히 사람이 피곤해져요 진짜 님들.
음.
이상하게 웅기님만 잘 뽑으시는
아, 근데 저도 항상, 물론 잘 뽑은 건 있지만요.
뭐라고 하나요?
안 뽑힐 때도 있어요.
있던 의욕도 사라지고
모두가 오해하시는 게, 어제도 제가 잘 못 뽑았잖아요. 아, 엊그저께. 5만 원 5만 원 어치 이제 돌렸는데 하나도 안 걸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몇 번.
웅기님은 그만큼 투자를 하셨으니까요.
저 오늘 두 번인가? 세 번?
근데 지금 내한테 지금 확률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설득이 돼?
아니, 포블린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 노현님.
운이라는 거기 때문에 키키읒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생각만 잘하셔요 히읗.
시끄러! 설득하지 마. 어디 지금 그런 걸 지금 설득하려 하고 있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냥 관련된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아, 발커 형님 무서워요, 저.
키키키키
제가
벌써부터
키키키키어
형인데도 무서워요.
피곤해졌구만.
하이요.
아, 다이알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망했다. 다른 게임도 다 말리네요.
시끄러.
망했어요. 이거 죽었네요. 안 죽으면 개이득인데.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다열님 안녕하세요.
위험했어. 지지 말자. 변신하겠지? 변신 안 하네? 변신. 그렇지.
나이스!
우리 선물이 너무 화려해서 히읗.
근데 전 몰라서 그런데 강아지 수명이 어느 정도 돼요? 몇 년 정도 돼요?
강아지요?
서울 구경은
잘 키우면은
네.
잘하셨나요?
20년까지는 살지. 근데 보통 시골개가 10년 정도 살죠. 염분 든 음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아까 본 걔네들을 본 지 5년 정도 됐거든요.
오래 살 거예요. 강아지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만. 서울 구경 잘했는데 방송 키자마자 피곤해졌어. 아, 절대 웅기님 잘못이 아닌데 기분이 나쁘네.
진짜, 와, 아니라면서.
키키키키키.
기분 나쁜 건 별로, 웅기님 때문에 화난 건 아닌데 저 룰리 때문에 기분 나쁜 거죠.
서울 구경 재밌었겠군요.
내가 그래도 대인배는 아니야 절대로.
키키.
대인배가 아니라 보니까 서울 구경 재밌었지. 근데 오늘 그 골든 리트리버 안 나와가지고 좀 실망했어. 그거 올 줄, 그 강아지 올 줄 알고 내가 지금 기대 많이 했는데. 찹 인절미 진짜 좋아하거든. 골든 리트리버 별명이 인절미, 인절미.
그래도 큰 게 한 마리 있더만, 그래도.
근데 나는 골든 리트리버 진짜 만지고 싶었거든.
아, 원래, 네.
이렇게
원래 큰 애들이 네다섯 마리 있었어요.
미친.
그런데 오늘따라 안 들어왔다 그러시더라고, 사장님이.
그거는 뭐 집에서 안 내려온 건가? 원래 그 키우던 데서.
네네.
그렇죠.
네. 네, 제가 여쭤봤는데,
파이어.
겜방 가서 음식 많이
애들이 힘들어서 그냥
망했다.
시키셨나요?
쉬는 김에 오늘만.
포저씨 포저씨 유튜브 계속 버퍼 걸렴. 버퍼 걸려요.
유튜브 버퍼 걸린다고? 님들도 버퍼 걸려요?
나는 안 걸려, 지금.
그러면 재경님 문제예요. 컴퓨터를 바꾸세요. <laughs>
트위치도 걸림.
트위치 걸린다고?
아니요.
안 걸린다고? 아니 님들 잘못이에요. 님들 그 수도권 살죠. 수도권 인터넷이 어떻게 됐나 보지. 님들 인터넷에 전화하세요.
제가 한번 껐다 켜보세요. 오 다열다열님 안녕하세요.
님들 회사에다가. 나한테 따지지 말고.
전 안 걸립니다. 양호합니다. 화질 낮추세요.
지겠는데?
전 괜찮은데요.
뭐야, 라이언 클라우드님 어서오세요.
재경님 서버 문제일지도. 폰이에요 포저씨.
폰이라고?
전 360 아니면 480으로 봅니다. 유우우. 다열님 때문에 걸리는 듯 이응지을.
다열 때문에 걸린다고? <laughs> 도라이네.
크롬으로 보는 거면 메모리도 잘 먹으니?
실화인가? 만물 다열설이야?
아, 오늘 피곤해서 그런가 황충을 했는데 털리네.
근데 진짜
아, 근데 피곤할 만하긴 해. 기차 타고 버스 타고 했으니까.
노트 10 플러스라서 그런지 720이나 1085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또 강아지들이랑 같이 있는 것도 피곤하지 않아요?
아니, 강아지랑 있는 거는 뭐 좋아하죠.
아니 왜케 버퍼 걸리지?
아니, 근데 그 많이 놀아줘서 피곤하긴 했어.
닥쳐라 불독. 다열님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네네. 저도 <laughs> 오자마자 되게 피곤해서 조금 뻗었어요.
만물 다율님 설. 지금 버퍼 걸리면 전체 방송이 문제가
근데 그만한 애들 다 키우려면 진짜 사료값 장난
저 쪽에
생겨야죠.
아니겠네.
내는 치토스 능력 말곤 없다.
사료값이 문제가 아니라 그 강아지 털 관리한 거 봤어요?
초등학생 때 문방구 앞에
네,
만져보니까 부들부들하잖아요.
있었던 게임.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거예요.
네.
근데 그게 가족처럼 생각 안 하면 절대 그렇게 관리 못해.
여기 다수 시청자분들이 피드백이겠지요.
그리고 몸 관리도 시키시고, 와.
근데 내가 보기엔 그 사장님이 진짜 그 완전 그 뭐라 해야 됩니까? 개들을 단순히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가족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존경스러워요, 저는.
다이어트 왜 시키는지 알아요, 강아지? 당연히 우리 그 자기 그 애완견인데 많이 먹이고 싶지. 근데 걔가 몸이 무거워지면은 좀 오래 못 걸어 다녀요.
그 게임이 제가 퇴근길에 동네 슈퍼에 있던 게임이었네요.
사람이랑 달라가지고 다리 근력이 사람만큼 세지가 않아요.
애견 카페 가보니 어때요 코님?
다리가 사람은 이족보행 동물이라 다리가 힘이 세잖아요. 근데 그 개들은 보면은 사족보행이라 생각보다 다리 실리는 그 힘이 약해. 살찌니까 당연히 못 걸어 다니지.
어,
애견 카페 가보니까 어떻냐고? 아, 골든 리트리버 없어서 좀 실망했어.
그때는 동물철권이랑 나루토 게임이 있는데 없어지고 펭귄 브라더스밖에 없더라고요.
좋긴 했지. 좋긴 했지. 그 닥스훈트인가 까만 개?
하고 있는데 3시간.
그게 좀 이뻤어. 큰일 났네. 나이스. 아니, 이런 실수를 했다고?
이번 주 난 체력 관리해야 됨.
와, 위험했다.
주말에 신나게 놀아야 돼.
여러분, 제가 오늘 느낌이 싸했습니다. 키기 전에 그 룰렛 확률을 좀 수정할라 했어요.
다열다열님도 서울 올 때 오셨으면 좋았는데.
뭘 하냐면은 꽝이 없었는데 꽝을 10% 넣어놓고 거기다 뭐 다른 거 뭐 기타 등등 있잖아 넣을라 했는데 그냥 귀찮아서 수정 안 했거든.
치토스도 흔드실시험, 아닙니다.
그랬더니 오늘 저 모양 됐네. 굉장히 좀 피곤하네요. 아, 이거 지면 정말 힘들 것 같은데.
108배 없애면 어떤가요? 전 서울 저번에 많이 가서 저도 가려고 했는데 신경치료가 좀 늦게 끝나가지고 오늘 일도 7시까지 나가야 하는 거라 가기가 애매했네요.
이겼네. 끝났다. 이거 영상 나왔네. 끝났어요. 변신만 하면 별거 없어요. 얘 바로 변신합니다.
유.
네, 변신하죠.
로열님은 시간도 애매하셨고 이빨도
세상에. 어? 내가 이런 실수를 한다고?
아프시니 유우 부르기가 애매했어요.
한 방 남았는데 무섭다니까.
전 서울 가면 최소 2박 3일 일정 잡고 가느라.
끝. 영상 하나 나왔네. 다음 영상은 사자로 한 판 더 할까?
컴퓨터로 돌아갈게.
예, 아, PC방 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못 찍으시려는 거예요? 발컨님이요?
삼국전기 1, 2 둘 다.
어,
아니, 오늘 컨디션 보니까 1은 혼자서 깨면은 아까 그 꼴 또 날 것 같아요.
다열님 때문에 렉이 더 걸리네요.
다현님 때문에 렉 걸린다. 도라이. 아니, 근데 내 팔힘이 세졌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옛날에 샷건 치면은 잔판 이거 많이 이게 그 팝콘이 튀어도 한 3, 4개 정도 텄어요.
야 오늘 제 폰은 폰님 방송만 보면 버퍼 걸리네 유우.
근데 아까 전에 두 방 갈겼는데 팝콘 이제 평균 13개씩 터져.
더블 매플 가즈아. 쉬어야 하나 유우우.
팔힘이 엄청 좋아졌나봐. 하도 팔굽혀펴기를 많이 해가지고. 내려치는 거는 손목 힘이 아니라 팔힘이거든.
그 네치토스가 이제 인터넷 렉도 걸리게 하다니. 폰 리부팅 해보셔요.
이게 다 룰렛의 힘 덕분인가?
웅이님,
<laughs>
웅이 기분 좋으시죠?
저요?
네, 기분 좋으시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데.
그게 더 나쁜 거야 진짜.
<laughs>
그럼 전 한번 막장 드라마 보다가 샷건 쳐봐야겠네요.
만약에 제가 좋았다 그러면은 정말 나빴네요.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막장 드라마 샷건이라고? 알겠습니다. 아, 종원이 어쨌든 감사합니다.
내 치토스는 이제 내 쌍도 물들이게 하는 건가? 그럼 전파 상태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렉도 걸리게 하다니.
오늘은 C, C, B, A, 시바. 욕 아닙니다. 인도신 시바 말하는 거예요. 예.